39번. Holy Grail. Holy Grail이 뭐게, 얘들아? Holy Grail은 성배야, 성배. 성배는 뭐냐면 성스러운 잔. 성배, 독이 든 성배라고 하잖아, 얘들아. 얘가 성스러운 잔. 그러니까 옛날에 예수님이 먹던 그 잔을 성배라고 하는 거야. Holy Grail. 그래서 여기는 의역해서 궁극적인 목표라고 하죠. 궁극적인 목표. 그러면 첫 번째 물결. 첫 번째 물결. 첫 번째 물결의 궁극적인 목표. 창의성 연구에서 창의성 연구. 창의성 연구의 첫 번째 물결의 궁극적인 목표는 성격 검사야. 성격 검사. 그 성격 검사는 아까 매적을 하겠지?
측정하다.
측정하다. 일반적인 창의성의 능력을 측정하는 거야. 일반적인 창의성 능력. 똑같은 방식으로 어떤 방식이냐면 IQ가 측정하는 것처럼 주어, 동사, 일반적인 지능을. 오케이? IQ가 일반적인 지능을 측정하는 것처럼 창의성 지수라는 걸 만들어내서 창의성의 일반적인 능력을 측정하는 방법을 찾으려고 했단 말이야. 이해하니, 얘들아? 자, 창의성 연구의 첫 번째 물결의 궁극적인 목표는 성격 검사였어. 그 성격 검사는 뭐 하기 위한 거냐면 일반적인 창의성인 능력을 측정하려고 하는 거야. 똑같은 방식으로 IQ가 일반적인 지능을 측정했던 똑같은 방식으로. 이해가죠? 잘 봐. 여기서 주어, 동사, 일반적인 지능, 목적어 나왔지? 완전 불완전?
아닙니다.
완전. 그럼 얘는 관계부사 대용이네. 그치?
네.
얘는 관계부사 대신에 쓰는 거야. 관계부사 대용. 그러니까 요 자리에 일단 which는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관계대명사 which는 안 되고요. 그리고 관계부사라고 해서 the way how는 쓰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이해하죠? 그러면 여기에 쓸 수 있는 건 뭐야? In which는 되는 거죠? In which. 맞죠? In which, in which는 다시 바꿀 수 있어, in which. 됐나요, 여러분? 오케이, 갑니다. 그 사람의 창의성 점수는 should tell us, 말해줘야 돼. tell은 몇 형식 동사? 사형식. 뭐뭐에게, 우리에게 그녀 뭐뭐를 말해줘야 돼. 그나 그녀의 창의적인 무슨 력을 말해줄 수 있어야 돼?
김밥.
잠재력을 말해줄 수 있어야 돼. 어떤 분야에도. 그 어떤 분야는 어떤 분야냐면 endeavor가 노력이라서 노력하는 그냥 노력하는. 전명구는 품사가 형용사야, 얘들아. of 명사는 형용사로 쓰이는 거야. 이해가죠? 전명구는 형용사나 부사야. 전명구 나오면. 어떤 사람의 창의성 점수는 말해줘야 합니다. 우리에게 그나 그녀의 창의적인 잠재력을. 노력하는 어떤 분야, 노력만 하면 걔는 거기서 창의성이 터져 나와야 되는 거지. 이해하니? Just like 뭐처럼 IQ가 제한되지 않는 것처럼 IQ가 높은 사람은 물리학도 잘하고 수학도 잘하고 그리고 literature는 뭐야? 문학도 잘하죠. 문학. Literature는 문학. 얘는 물리학. 됐니? 오케이, 좋아요. 자, 1970년대까지 psychologist. Psychologist 뭐야? 심리학자는 깨달았습니다. that절 이하를. 1970년대에 그들은 깨달았어. There was such a thing. 그런 건 없어. 일반적인 창의성 quotient 지수라는 건 없단 말이야. <clears throat> 일반적으로 창의성을 측정할 수 있는 방법은 없다. 이거야. 이해가니, 얘들아? 일반적으로 창의성을 측정할 수 있는 건 없다. 그럼 뭐냐? 여기서 우리가 두 단어를 알아야 돼요. 자, 창의성은 general, 일반적인 게 아니라 창의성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창의성은 particular 아니면 specific 하는 거야. specific. 그리고 particular 하는 거야. 오케이? 창의성은 구체적이고 특정한 영역에서만 창의적인 거라고. 이게 주제야. 이해하죠? 그러면 creativity is 뭐 specific, specific, 뭐 concrete, concrete, detailed, 뭐 detailed 이런 거 되겠다. 오케이, 구체적인이라는 뜻이 구체적. 또 여기는 particular 이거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해석해볼게요. 창의적인 사람들은 창의적이지 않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창의적이지 않은 거야. 일반적으로.
그러면 여기서 질문이 나올 수 있죠. 창의적인 사람들은 일반적으로는 창의적이지 않으니까 2반적으로 3반적으로는 어떤가요?
창의적이에요.
그렇죠. <laughs> 자, 일반적이고 보편적인 방식은 아니야. 보편적인. 창의적인 것은 일반적이고 보편적인 방식은 아니고 그들은 창의적인 거야. 특정한 영역에만 그런 거야. 특정한 구체적인. 특정한 구체적인 영역에서 창의적인 거야. 구체적인 영역의 활동에서. 특정한 영역에서. 오케이? 우리는 기대하지 않아. 창의적인 과학자가 역시 또한 재능 있는 화가가 되기를 바라진 않아. 그러면 이 사람은 뭐야? 이 과학자는 과학에서만 창의적인 거야. 이해하죠? 그림에선 창의적이지 않은 거지. 이게 특정하다고, 어떤 영역 안에서. 이해하니? 창의적인 바이올리니스트는 아닐지도 몰라. 창의적인 conductor가 아닐지도 몰라. Conductor는 지휘자. 창의적인 지휘자는 잘하지 못할지도 몰라. Be good at, 잘하다, 그제? 잘하지 않을지도 몰라. 뭐를? Compose는 뭐하다 얘들아?
맞아.
작곡하다. 새로운 작품을 작곡하는 걸 잘하지 못할지도 몰라. 이해하죠? 자기가 특정한 영역. 바이올리니스트는 바이올린 치는데 창의적이고, 과학자는 과학하는데 창의적이고, 화가는 화가하는데 창의적인 거야 얘들아. 일반적으로 모든 것에서 창의적이지 않은 거라고. 이해가니? 그러니까 창의적인 것은 제너럴하거나 유니버설한 게 아니라 specific하거나 concrete하고 디테일한 거야. 이해가니 얘들아? 예. 심리학자들은 지금 알고 있습니다. 뭐를 알고 있냐면 창의성은 영역의 구체적인 거야. 영역 구체적인, 영역 세부적인. 맞나 여러분? 다시 읽으세요.